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을 방송실에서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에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날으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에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전도를 하다가 보면은 이렇게 반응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나는 실컷 놀다가 죽을 때쯤 되면은 그때 가서 예수 믿겠다는 거야. 꼭 얌체 같아. 에. 근데 그게 그렇게 되나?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 죽는 것도 내 마음대로 안 되고 태어나는 것도 내 마음대로 안 돼. 결국은 그 사람이 무언가를 몰라서 그래. 중요한 건 모른다라는 거야. 우선은 그렇게 한다고 보자고. 죽을 때쯤 가서 예수를 믿는다고 보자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이 있는데 그 성경은 우리가 구원받은 다음에 하나님을 가까이 가는 안내서가 성경이야. 구원받은 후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안내서가 성경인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 성경을 알기 전에는 사람들은 신화 속에서 살아요. 그게 그리스 신화, 로마 신화, 바벨론 신화, 이집트 신화, 그 신화들 속에서 세계관을 거기에 기준을 두고 살는데 그 세계관이 무슨 세계관이냐 하면은 이 세상을 어떻게 만들었느냐, 그걸 가지고 논쟁을 해요. 논쟁을 하는데 그 논쟁이 어떤 논쟁이냐면은 신들 중에 최고 센 신이 있다는 거예요. 신들이 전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쟁을 해서 그 신들 중에 최고 센 신이 있는데 그 센 신이 이 세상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게 신화예요. 그렇게 살아가고 있을 때에, 그렇게 논쟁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시는데 성경 첫머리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렐루야. 우리 따라서 한번 하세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만방의 모든 신이 헛된 우상이다라는 거예요. 예.
신화를 가지고 사람들이 논쟁을 하는데 여러 신이 있는데 그 신 중에서 센 신이, 최고의 신이 이 세상을 만들었다라는 거 헛방이다 이거요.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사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세상을 누가 만들었냐? 하나님이 만드셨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 세상을 하나님이 만드셨다라는 얘기를 창세기 일 장을 보면은 하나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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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삼십일 절까지 있는데 서른두 번이나 말씀. 예. 이 세상의 주어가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예. 오늘 우리는요, 이 하나님을 모르면은 주어가 누구냐? 나여다. 아. 그래서 하자에서 하나님에서 하자를 빼면은 나님이 된다고 그랬잖아. 내가 하나님이요. 내가 하나님. 근데 그 뒤에는 배경이 누가 있냐면은 사탄이 있어. 사탄. 그래서 사탄님을 모시고 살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머리에 두고 살 것인가? 둘 중에 하나예요. 둘 중에 하나. 근데 성경을 여는 순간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안내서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이 세상을 하나님이 만드셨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어가 되는 인생, 예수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인이 되는 인생, 하나님이 주어가 되는 인생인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는 이 창조라는 단어가 뭐냐면은 빠라라는 거예요. 빠라. 예. 이 빠라라는 것은 재료가 없어요. 조건이 없어요. 말씀을 하시니까 아, 이 세상이 만드는 거예요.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예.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말씀대로 되어진 것이 이 세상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믿어지면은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조건이 안 되는데 그대로 말씀대로 된 것이 믿어질 때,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믿어지면은 모든 것이 다 믿어지는 것이고, 일 장 일 절이 안 믿어지면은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조건도 없어요. 재료도 없어요. 근데 말씀하시니까 됐어요. 이 믿음이 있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우리한테는 용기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용기가. 무엇이 생겨요? 용기가. 예.
제가 이 믿음을 경험한 삶이 저의 인생 가운데 몇 번 있었는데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홍해바다가 갈라졌다라는 말씀을 듣는 순간에, 또 그 말씀이 묵상되는 순간에요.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홍해바다가 갈라졌어요. 모세가 갈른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갈랐잖아요. 아, 이 믿음이 확 와버렸어요. 모세를 통해서 홍해바다가 갈라졌는데 김기남이를 통해서도 홍해바다가 갈라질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이 말씀이 믿어지면 다 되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도 로마서는 교리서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이 교리가 끝나는 마지막 장면에 모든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께로 돌아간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예. 그래서 결국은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이 세상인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러니까 자녀 문제가 있든 사업 문제가 있든 관계 문제가 있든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믿어지면은 그 믿음 속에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고 하는 믿음만 있으면은 세상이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창세기 일 장 일 절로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나가 믿어질 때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느니라. 예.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서 이 성경을 이렇게 해석을 해요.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우리 마음에 비추셨다라는 거예요. 그 이제 일 장 삼 절에 보면 어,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혼돈과 공허 가운데 우리의 마음은 어두움 가운데 있어요. 혼돈 가운데 있어요. 공허 가운데 있어요. 근데 그 혼돈과 공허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빛이 있으라. 그 참빛이 누구냐? 예수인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어둠이에요. 우리는 혼돈이에요. 우리는 공허예요. 여기에 참빛이신 예수가 들어오면은, 예수가 들어오면은 어둠이 물러가는 줄로 믿습니다. 공허가 떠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 세상에 창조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 창조 역사는 내 안에 심령의 역사하고 비슷해요. 창세기 일 장 삼 절 이하에 보게 되면은요, 보게 되면은 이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이 첫째 날과 둘째 날과 셋째 날, 제가 칠판을 사용을 해볼까요? 네. 그래서 이 첫째 날과 둘째 날, 셋째 날은 혼돈 상태에 있는 것을 채우시는 역사가 일어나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은 공허를 채우시는 역사가 일어나요. 첫째 날, 네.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여기는 혼돈 가운데 있는데 이 혼돈을 채워요. 네. 혼돈을 해결해야지. 혼돈, 혼돈 가운데 이 혼돈을 갈라, 나누는, 나누는 거야. 나누, 어, 나누. 그 다음에 어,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은 공허한 가운데 여기를 채우셔. 네. 공허함을 채우셔. 그래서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이 혼돈 가운데 있을 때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그 다음에 어, 땅 위의 물과 물과 땅 아래 물을 나누셔. 궁창 아래 물과 궁창 위의 물을 나누셔. 예. 그래서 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보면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좋았더라 하는데 둘째 날은 좋았더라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찾아볼 것도 없어. 없어. 왜 없을까? 뭐 사람들이 추측해서 이거를 많이 얘기하는데 그날은 볼 게 없어. 궁창 아랫물과 위에 물로 나눠가지고 보기 좋은 게 없어. 예.
그래가지고 물과 물로 나누시고 바다와 육지를 나누시고, 예, 육지를 나누시고 거기에다 빛과 해, 빛과 어둠을, 빛에 해당하는 해달별, 어, 해달별을 채우시고, 그 다음에 어, 물고기와 공중의 새를 채우시고, 물고기와 공중의 새를 채우시고, 그 다음에 동물 짐승과 사람을 채워서 채워서 혼돈을 해결하시고, 뭐를 해결하시고? 혼돈을 해결하시고 공허를 해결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예. 그래서 이 혼돈과 공허가 완벽하게 채워지는 역사가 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다라고 하는 세상 신화는 이 세상에 센 신이 있는데 그 센 신들이 전쟁을 해가지고 이 세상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논리를 가지고 가고 있을 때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성경을 보니까 그동안에 가지고 있던 세계관이 달라지기 시작을 하는데, 그 세계관이 결국은 만방의 모든 신, 우상, 이것이 결국은 자기네들이 참신인 줄 알고 가다가 그 신은 모두 헛것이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방식을 보니까 혼돈하고 있을 때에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공허했을 때에 그 문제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심이 깨달아지고 믿어지면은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방법은 완전하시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모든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께로 돌아간다고 그랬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주권신앙이거든. 이 믿음을 가지면 돼. 하나님이 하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내가 이 창조신앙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이 하신다. 아멘. 네. 예심교회 하나님이 하신다. 우리 가정 하나님이 하신다. 우리 자녀 하나님이 하신다. 환경에 흔들리지 마세요. 환경을 보지 마세요. 문제를 보지 마세요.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믿음이에요. 이것이 신앙이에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보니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뭐하게 하자 하시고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할렐루야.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단어는 어떠한 단어냐? 첼렘이라는 단어다라고 제가 수없이 반복해가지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첼렘이라는 건 뭐냐? 첼렘이라는 것은 그림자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그림자가 있으려면은 실제가 있어야 되잖아. 그 실제가 나고 그림자가 이제는 아, 그 형상으로 이게 따로 붙는 것 마냥 하나님이 실제고 우린 그림자처럼 하나님을 닮은 자로 하나님과 뗄래 뗄 수 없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다라는 거야. 고무신은 발이 없으면 소용이 없어요. 장갑은 손이 없으면 소용이 없어요. 장갑은 항상 손과 장갑이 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장갑의 기능을 발휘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이렇게 시작된 신앙에서 하나님이 없이는 인간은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예. 하나님이 없이는 예. 절대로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아멘. 예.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 장 이십팔 절을 여러분들이 같이 한번 읽어보시는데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뭐하라? 다스리라 하시니라. 다스리라 하시니라. 따라서 합시다. 다스리라. 다스리라. 이 다스리라는 단어는 것은 잘 소통하도록 해라 하는 거야. 잘, 그러니까 더 나아가서는 선한 관리자를 말하는 거야. 선한 관리자.
우리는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네. 그래서 이것을 신약에 오면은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우리는 왕 같은 무엇이다? 제사장이다. 그 제사장이 하는 일이 뭐예요? 죄인인 죄 가운데 있는 죄를 짓고 사는 인간에게, 죄 가운데 있는 모든 것에게 창조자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소통의 관계를 하는 것이 사람이다 이 말이야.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다 이 말이야. 그것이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 말이야. 우리는 죄 가운데 빠진 인간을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는 제사장 역할을 우리가 하는 것인데, 그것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는데 소통할 수 있도록 우리는 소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입니까? 예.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소통이 일어나야 돼. 그 얘기가 무슨 냐면 화해가 있어야 돼. 화해가. 예. 거기에 미움이 물러나가고 고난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화해가, 하나님의 샬롬이, 하나님의 평강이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 신은 싸우고 싸워서 전쟁을 일으키고 평화를 깨지만 하나님은요, 결국 우리를 통해서 만들어 가시는 것이 뭐냐면은 선을 만들어 가시는데, 그것이 뭐냐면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에 하나님이 마지막에 삼십일 절에 하셨던 말씀이에요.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어봐요. 시작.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라. 하나님 보시기에 여기는 심히 좋았더라고 했어. 사람을 만들고 나서는 심히 좋았더라고 그랬어. 이 단어를 누가 쓴다고 그랬어요? 이 단어를 요셉이 쓰죠. 첫째, 왜 심히 좋았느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냐. 창세기 일 장 일 절 하나님의 계획대로 모든 것이 되어졌을 때 하나님이 쓰시는 단어라고 그랬어요. 그 하나님이 쓰시는 단어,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일 장 일 절 말씀과 일 장 삼십일 절 말씀은 머리와 꼬리의 관계인데, 머리와 꼬리의 관계는 항상 그들이 사용하는 문법 속에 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관계로 봤을 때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어졌을 때 하나님이 쓰시는 단어가 심히 좋았더라, 토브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를 누가 쓰느냐? 요셉이 썼단 말이에요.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일 장에서 또 머리가 돼서 하나님이 쓰셨던 단어를 창세기 마지막 오십 장 끝에 꼬리에서 요셉이 썼단 말이야. 그 요셉이 뭐라고 썼어요? 자, 우리 오십 장 이십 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무엇으로 바꿔서요? 선으로. 그것을 토브로 바꾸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 샬롬으로 바꾸셨다. 아멘입니까? 이 하나님이 심히 좋았더라라고 하는 이 단어를 계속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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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이렇게 할 때 거기에 역사들이 일어난 것이 뭐냐면 말씀에 순종할 때 말씀대로 되어지고 말씀에 순종할 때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예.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제 모든 신이 헛된 우상인 것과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인 것을 선언하고 이 신앙이 되어지면은 모든 피조물의 본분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거기에는 뭐가 오느냐? 좋았다. 토브. 그 토브와 함께 샬롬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대로 살면은, 말씀을 가까이 하면은 축복이요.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면은, 말씀이 없으면은 저주요. 이것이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 극명하게 설명해주는 메시지란 말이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을 가까이 했을 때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제 우리 하야통삼, 우리 공동체가 이 말씀을 가지고 창세기 일 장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고, 내일은 창세기 이 장 말씀을 가지고 살고, 모레는 창세기 삼 장 말씀을 가지고 살고, 계속 여러분들이 순종하고 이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에게는 좋았더라. 샬롬, 토브, 이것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